다이노네? 강림작으로. 방어 20씩 왔다 갔다 하니까 633이네요. 633에 328이네. 633에 328, 658이고. 템이 비싸다. 이거 각인인가 이거는? 이것도 비각인이네. 방사작일 거고 나머지들은 방위지러기, 방사에다가 방사, 크람벨에다가 타테오에다가 템이 그래도 비용이 좀 있네요. 하진이 형 어서오시고. 86%에다가 희귀도 좋네. 희귀 컬렉이 82%네요. 192개에다가 컬렉도 좋네. 요 정도면은 페더샤워 없네요. 이 정도 재련이면은, 이 정도 내실이면은 페더샤워에다가 그 다음에 레이피어 때 나오는 그 다음 전스까지도 구매를 해야지. 이거는 이 정도 되면 이제 패키지 다 해야 되거든요. 다 했잖아. 이 정도 되면 이제 패키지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 해야 되는 계정이고. 아, 80킬을 이미 딴 걸로 공수나 이런 걸로 가져왔구나. 아, 크로스온도 가져오려고. 요걸로 지금 가져오려고 크로스온도 가져놨네요. 크로스온도 지금 마검사 거 하나 구해놨고, 후전스 8, 9층까지 있네. 8, 9층까지 있네요. 86이고요. 658이고, 축구티에다가 778777이고요. 그 다음에 유고룬에 869에 11펜. 유물도 영웅을 끼고 있고, 시그풀이고요. 보니까 이것도 하나하나 조금씩 바꿨네. 모뎀사의 방사에다가 이런 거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좋은 거 나올 때까지 몇 번씩 바꿨네요. 자, 근댐은 506이고 명중은 643, 치명은 271에다가 더블은 209고요. 무중은 418이고 수중은 49, 레이피어 계정에다가 수적은 259고 스네가 281이고요.
불칸 2차에다가 1승 에르위나 초월 하나 해놨고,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라울만 뽑아도 스펙업 많이 되겠네요. 중복으로 또 만들어가지고 나머지들 뽑아야지. 라그라도 뽑아야 되고. 요거 초월 잘 돼있네. 초월 올초네요. 요거 올초네 지금 보니까. 얘는 초월 안 되네요. 나머지들은 1단밖에 안 되거든. 이러면 올초거든요.
가자 가자. 나 작별의 시간이 왔구나.
4, 8, 12, 16, 20, 2, 4, 2, 8, 33전설.
그 황제의 모두를 위해 꺼지지. 잡아드릴게요.
그 다음에 2단은 9개에다가 70, 7, 20, 22개.
황제의 혈통을 꺼지지 않는 마법 불꽃처럼 나의 왕.
평화는 이 활과 같소.
요거 지금
한번 진리를 떠나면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2승 3개 1승 하나네요.
나의 당신에게 아름다운
영웅은 2개 빠지고 최근 거 올초 얘 안 됐고요.
결정은 근원을 잊지 않아.
올초 마이너스 1이네요. 올초 마이너스 1에다가 6, 9, 12, 15, 18, 22, 24, 30, 39, 42, 45, 48, 52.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올초 마이너스 1에 52승.
나의
희귀는 풀이겠죠? 좋네. 발라에다가 안타온, 린드 요렇게 돼 있네요. 발 3단에 안타온 곱하기 2마리고요. 린 2단에다가 안 3단에다가 파 3단. 아가씨온도 끝났네요. 요거 14전인이고 올융합이고요. 요거는 영웅은 5개 빠지고요. 요것도 올융합. 한 마리, 두 마리 더 있네요. 플러스로. 희귀 4개 빠지고요. 템컬렉은 86.2입니다. 86.29, 98, 91, 82에다가 영컬은 192개. 이벤트는 86이고 영구 풀이겠죠. 호는 96.7이고요. 이렇게 돼 있고, 지금 21, 22, 24전설에다가 6단계가 지금 74, 20개, 22개. 요거 요렇게 돼 있네요. 육각풀 6은 와서 뭐 이 정도는 하겠네, 기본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에다가 육각풀이네요, 딱. 각성 풀이고, 둘.
지금 99에 2단계고요. 그 다음에 11, 19에 2단계. 79포인트. 마스터까지도 이렇게 해놨네요. 요거 지금 855네요. 855. 정탄도 지금 은하수, 은하수, 5은하수네요. 요거까지만 하면 6은하수네. 은하수에다가 은하, 12, 은하, 은하, 은하. 수호 좀 실패 좀 했나보다. 10에 2에서 9에 1에다 6에 2고, 서약은 5, 3이고요. 숙련도 여기서 일단 7초된 빠지네요. PVP 치명타랑. 요거 색깔만 맞추면 되고. 일단은 페도샤가 빠지는데 그 크로스온드로 일단 해놨거든요. 그거는 나중에 적어주면 되니까. 레이피어 영스풀에다가 7전스 계정이에요. 페도샤워 제외입니다. 그리고 임페2까지 배워놨네요. 임페어스 리그에다가 임페2까지 배워놨고요. 마도사 그라비티 있고요. 마도사 지금 유경스의 그라비티, 오버도 지금 영스풀에 프레이 있고요. 석공 영스풀의 이전스, 프록시마 포커싱, 단검 지금 영스풀이네요. 영스풀에다가 섀도우랑 마리오. 다른 건 안 줘도 될 것 같고, 영혼 계승자 같은 경우는 연계 풀이네요. 연계 풀이고, 전개가 쓸어3에다가 위닝에다가 스턴2에다가 앱소러큐, 스턴 레지2, 서프2, 임페방호. 이렇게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전개 8개네요. 전개 8개 계정이고, 신탁은 2956만에다가 영웅아티, 그 다음에 명코는 1억 있네요. 1억 500만이고, 그 다음에 파축은 6안에 아축은 8완, 그리고 3연코 계정이네요. 5연코 남아있고요. 부적이 좋아요. 1층부터 9층까지 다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계정도 있거든요. 부적 걱정 없는 거 그런 것도 있고, 요거 상역 공부도 있네요. 상역 공부 있고요. 뭐 크로스온드를 배워놨어요. 아, 배운 게 아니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걸로 이제 레이피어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룡도 있고, 각인으로 9 로드커터 있고요. 사실 뭐 다이노 지금 뭐 300, 350에 정리 아직도 되죠? 요거 다이노 지금 시세 올라가 있는 것들 얼마 정도에 올라가 있나요? <clears throat> 15만 5천에 올라가 있구나. 잘 안 올라가 있긴 해. 보시면 이제 15만 5천에 뭐 한두 개? 하나 정도 올라가 있고, 용계정들이 많이 질러가지고 요것도 16만 8천, 14만 5천에 3짜리 올라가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돼 있네요. 15만, 15만. 재련도 좋으니까. 한 300 정도 잡으면 돼요. 300 정도. 재련 좋은데, 300에서 350 그 사이인데, 어차피 통으로 가져갈 거면은 300이고, 10.5 전비 2개짜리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아, 뭐야, 아유, 에코브라이트 형님. 아, 역시 큰 손은 달라. 아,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에코 형. 아, 에코 형님 고맙습니다. 아, 이 토요일에, 아, 고맙습니다, 형님. 역시, 역시.
14륜가가 요거 하나 있네. 근데 23만? 23만이면은 460만원인데? 10짜리가 11짜리 씨불검 23만, 10짜리 사륜가 23만, 인피니티 21만, 10짜리 로드커터 10만, 10짜리 사륜가? 요 망토는 뭐 5만 다이아 잡으면 돼. 100만원 잡으면 돼요. 45,000에도 올라가 있긴 한데 90만원 뭐 이런 식으로 또 잡아도 되고, 통으로 가면은 싸게 해줘야 되니까 46,000, 5만, 57,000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잡으면 되고, 다 치면 나와요, 형들. 굳이 나도 다 항상 쳐보기 때문에. 타테벨트도 5만이네요, 5만. 타테도 지금 49,000, 49,500, 53,000 이런 식으로 많이 있네. 재련 같은 경우는 치저 방삼에다가 스탄벨, 다이나 여기까지 있고, 템가 뭐 잡아보자면은 일단 뭐 시세 기준으로 잡으면은 15만 15만 잡으면은 이제 300, 300에서 600이잖아요. 600인데 만약에 재련이 좋기 때문에 뭐 50씩 더 올리면은 700까지 가겠죠? 뭐 그럼 절반 따지면 한 650 정도 적어두면 될 것 같고, 요것도 한 400 정도 잡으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1050이네, 이렇게만 해도. 그리고 요거는 100만원 잡고요. 그럼 1150에다가 방사작들 부위별로 좀 다르긴 한데 60씩 잡을게요. 6, 120 왜냐면 240이죠. 그러면은 250 잡자, 형들. 헷갈리니까. 그러면은 1150에다 250 더하니까 1400이네요. 1400만원에다가 요거 5만 100만원 잡고 1500만원, 요거 두 개 1100만원 잡고 1600만원, 그 다음에 요거 7만 다이아 정도 잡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140 정도 하니까 1740만원인데 다이아도 있으니까 1750만원 잡고요. 그 다음에 요거 유물까지 있으니까 1800 잡으면 되겠다. 유물에다가 나머지 짜투리 템들 해가지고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런 것들 다 그냥 어차피 패스되는 거고. 그럼 템값 1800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근데 마리템 1800이지 이 무기랑 이 다이너 두 개만 빼면은 1000만원 빠집니다. 이 세 개가 가장 비싼 거기 때문에 이 세 개가 비싼 거죠. 그러면은 지금 요렇게네요. 요렇게고 지금 뭐 TJ랑 뭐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다가 형들 그걸 써야 되거든. 그 팔전스 크로스운도 가지고 있습니다. 비각으로. 요렇게거든. 이게 뭐 지금 아직 뭐 300, 350 정도 하나요? 아직? 350, 400 정도 하거든. 만약에 400을 잡는다 치면은 2200이거든요. 아, 아니구나. 이거는 신규가 400이고 지금 300 정도 하나요? 이거는 그러면? 이번에 나온 아처리존 쪽이 400 정도 하나요? 아처리존 얼마예요, 형들? 크로스운도 한번 쳐볼까? 아, 맞지. 잘못했네. 300 정도 하지? 아처리존이 400 정도 하고, 그러면은 요 팔전스 크로스운도 300 잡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은 2100 정도 하겠네. 템이. 이거는 단순하게 뭐 시세 보고 더한 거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는 본인이 알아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뭐 여기다가 따져가지고 뭐가 얼마고 뭐가 얼마고 그런 헛소리는 안 듣고요. 템값이 일단 뭐 한 2100 정도라고 예상 잡아서 추론하는 거니까, 이렇게 따지면은 2100에다가 몸값 2000만 해도 4100이네. 130번. 마리템이지 이게 없다고 치면은 일단은 8전스 계정에다가 거기다가 아처리존에 해당하는 거 9전스 나오면은 400 정도 빼면은 되겠네요. 그러면은 올라가 있는 거. 그러면은 템이 꽤 많기 때문에 보통 올릴 때는 그래도 400 정도 빼가지고 하면은 한 2000대 비슷하게 올려주면 되겠네요. 뭐 한 이 정도 올려주면 되겠네요. 2100에서 뭐 2300 정도 더해가지고 한 4200, 4500 정도 올려보고 안 되면은 내려야지 뭐. 왜냐면 이 가격대에서 또 불칸에다가 초월 신화들에다가 1차 신화 스킬 있는 것들이랑 싸워야 되니까, 풀전스 1차 신화 스킬 그래서 한번 올려보고 안 되면 내려야겠죠. 보통 이 정도 올리긴 하죠. 템이 무겁긴 하네. 3개가. 아처리존을 만약에 이렇게 해도 몸값이 이렇게 팔아도 2500에 파는 거랑 다름없죠. 2500에서 400을 빼주는 거니까, 아처리존이 400 정도 하니까 이렇게 팔면은 몸값이 한 2500에 판다는 거지. 이렇게 하면 한 이렇게 되는 거네요. 이 정도 하면은 그래도 한 400 더하면 4600 정도에 파는 거랑 비슷한 게 있네요. 예약이 되어 있어요. 아처리존에 해당하는 거. 네, 한번 생각하고 오세요. 본정이 지금 약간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보고 정리하실 거면은 뭐 올려보고요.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아마 지금 고민하고 계신 것 같아. 내실은 진짜 좋네요. 각성이랑 그 다음에 10에 2짜리 요것만 딱 찍으면 일단은 그래도 6원화수 되니까.